이 추운 겨울 날씨 빠빠라빠라빠라 12월 8일 날짜 따라따라따라 기온은 18.3도 무조건 배스 낚시 따라 따라 가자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낚시를 하러 가게 된 던지는 엄마와 큰딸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권자르디노님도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가볼 곳은요, 기온이 18.3도지만 그래도 12월 8일 겨울이니만큼 배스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오늘은 평소에 가보는 포인트가 아니고 금산에 작은 소류지를 몰래몰래 저희 엄마가 알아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로 배스 낚시를 쏠랑 가보려고 합니다. 처음 가보는 포인트라서 엄청나게 설레고 또 걱정도 되는데요. 배스 얼굴 봤으면 좋겠네요. 그치 엄마?
마음은 거기 이미 가 있어.
<laughs> 자, 지금 저기 거북이처럼 천천히 내려가는 저희 엄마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길이 굉장히 비포장도로에 엄청나게 위험한 산길이라 엄마님께서 차를 돌릴 겸 해서 저 안쪽에서부터 던져보신다고 하시고, 권자르디노님이랑 저는 여기를 보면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여기로 내려가서 저 앞쪽 포인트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손 들어서서 포인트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여러분, 권자르디노님 시점으로 한번 체험해보시죠. 저도 한번 쭉 미끄러져 보겠습니다. 오! <laughs> 아, 팔, 팔, 팔. 아, 엉덩이, 엉덩이. 아, 이거 다 들어갔네. 뒤에 흙 묻었어요?
아까 배고프시다더니 똥 싸셨네. 아, 근데 저도 <laughs>
입질 없으면 이동하자.
네. 엄마, 바람의 방향은 제 방에서 앞으로 캐스팅하는 게 훨씬 더 장거리 캐스팅도 되겠는데? 자, 저희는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시간을 쪼개서 쪼개서 최대한 많이 캐스팅을 여러 장소에서 해봐야 하거든요. 금산까지 왔으니까 포인트를 이동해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포인트 옮기기 전에 귀여운 우리 엄마를 화면에 담아볼까요? 멀리 있어서 쬐까맣게 보입니다. 권자르디노님, 먼저 올라가시죠.
아, 네.
<laughs> 엄마님 오셨습니다.
내 신발. <laughs>
낚싯대를 하나 줘.
아니.
손 줘, 손. 으짜.
아, 이게 나는 무게가 있어갖고 더 안 되네.
너무 쉬운데요? 저 오버하신 거 아니에요?
아, 고생했네.
아니, 낚시하러 와서 이게 뭔 엄마 나 엉덩이 봐봐.
아무튼 오늘 한 마리 못 잡으면 집에 못 간다 하는 필사의 각오로. 오케이?
네, 화이팅!
아, 그렇지.
오! 잡았다! 아, 걸린 건가?
아, 설렜어.
잡은 줄 알았는데, 아, 걸린 거였나 봐요.
포인트 이동해서 제 방에서 던져봤는데 이쪽에서도 소식을 접하지 못했고요. 저희가 아까 전에 미끄럼틀 타면서 굴렀던 곳이 저쪽이거든요. 저희 엄마님은 저쪽에 던져보셨고 지금 여기에 앞쪽으로 캐스팅 해보는 건데 다른 포인트로 빠르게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시간이 지금 4시 40분이거든요. 빨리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지나가다가 저기에 베이트 피시들이 노니는 거 보이시나요? 베이트 피시의 움직임을 보고 여기서 한번 캐스팅 해보려고 급하게 차를 세웠습니다.
<laughs> 다리 위로 올라가는 딸. 가는 길 잃어버렸어? 어때, 딸?
제가 다리 위로 이렇게 올라와서 저기 엄마님 계시고 밑에 상황을 좀 봤는데요. 연안가 쪽은 외가리 무릎 정도 오는 수심이고요. 군데군데는 물속에 보이지 않을 정도의 수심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베이트 피시들만 많이 보이고 여기도 입질이 없어서 엄마 우리 얼른 가수원교로 가보자. 우리가 이 따뜻한 날씨에 괜히 금산 기온이 더 낮은데 괜히 금산으로 왔나 싶기도 하고 pressure가 적은 곳으로 가려다 보니까 약간 뭐야 저거 뭐야? 저게 무슨 파문이야? 파문이 생긴 곳에 좀 던져봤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어서 포인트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얼른 가자!
가방 들러 또 다시 피디님이 내려갔다 오는 거예요. <laughs> 아, 진짜 깜빡깜빡 하는 거 좀 멈춰야 되는데 참 큰일 났다.
가수원교 고!
고!
자, 이렇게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는 가수원교 다리입니다. 조명이 이렇게 산책로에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야간 촬영이 조금은 가능한 곳인데요. 여기서 한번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좀 잡았으면 좋겠네요. 아자아자 파이팅!
여기 와서 입질 좀 봤어요? 피디님?
파문이 엄청 많아요.
아, 조명도 예쁘다.
이럴 때는 딱 푹 들으면서 해야 되는데.
저 잡으셨다.
저 옆에 분이 잡으셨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혹시 그 채비 뭐 사용하셨나 한번 좀 봐도 될까요?
지그헤드 2인치 shad.
아, 이걸로 잡으셨구나. 몇 자였어요?
몇 자 없어요, 저거.
아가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옆에서 다른 분이 배스를 잡으셔가지고 촬영하러 왔어요. 오늘 금산까지 갔다 왔는데 여기서 배스, 와, 뭐야. 사이즈가 꽤 되는데? 와, 사이즈 좀 제가 손으로 재봐도 괜찮을까요?
아, 네.
20 초반 좀 넘은 애기 같네요. 와, 아, 부럽다. <laughs>
우리 애기들은 저기로 내려가는 모양이네. 장화 신어야 돼. 저기로 내려가고 있어요. 아, 진짜.
엄마님은 저기 다리 위에 계시고 저는 밑으로 내려왔거든요. 잡으신 분이 지그 헤드에다가 2.5인치 웜을 사용하셔가지고 채비를 이렇게 바꾸니까 너무 가벼워서 멀리 안 날아가서 답답해서 바로 앞까지 왔습니다.
아유, 다리 위에서 하다가 결국은 우리 피디님 있는 대로 왔어요. 진짜 입질 본 거 사실이에요?
근데 왜 못 잤습니까? <laughs> 엄마가 잡아볼까요? 아짜. 장화를 신고 왔으면 쉬웠을 텐데. 와, 여기 조명 들어오니까 진짜 끝내준다. 채비하느라고 바쁘네.
오늘 꼭 잡아야지 밥 먹을 수 있다.
<laughs> 잡아야지 밥 먹을 수 있다고?
못 잡고 밥을 어떻게 먹어? 눈에서. Super shy, super shy. 배스 새끼, 배스 새끼. 어디 갔어? Super shy, super shy. 갑자기 램프의 요정 지니가 나타나서 소원 2개 이뤄준다면 엄마 뭐 할래?
응. 갑자기? 렁커하게 해주세요.
지니 소원해?
두 가지라며. 한 가지 남았잖아.
어.
우리 가족들한테 다 낚시할 수 있는 동기부여를 해주세요.
낙친자구만 낙친자? 램프가 소원 들어주면은 엄마 한도 없이 갚지 않아도 되는 크레딧 카드라던가.
응. 야, 그런 건 솔직히 뻔하잖아. 재미없어, 인생 사는데.
돈이 많으면? 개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재미없어.
개꿀잼일 것 같은데? 삼시세끼 배달음식 시켜 먹어도 되는 거잖아.
아, 그게 처음에 몇 번은 좋겠지만 매일매일 그렇게 그런, 아유,
개꿀이겠다. 피자 먹으러 일본도 가고 피자 먹으러 이탈리아도 가고.
글쎄. <laughs>
나는 지니가 소원 2가지를 들어준다고 하면은 루어에 내 눈 시력을 딱 갖다 붙이는 능력을 달라고 할 거야.
응. <laughs>
그래서 루어를 던지면 주변에 보일 수 있게 내 눈을 던지는 거지. 두 번째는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체질을 달라고 할 거야. 먹방 유튜브로 돈 벌면서 낚시도 할 거야.
<laughs> 힘들게 산다. <laughs> 어? 아, 배스 여기 왔다 갔다 하네. 배터리가 없어서. 바이.
엄마, 잠깐만. 한번 생각해봐.
왜?
잡을 때까지 한 번만 더 던져봐. 진짜 갈 거야? 그래, 포기하는 배신자구나.
<laughs> 배신자는 간다.
그렇게 엄마님과 권 자르디님은 퇴장하시고 혼자 쓸쓸히 남아 마지막 캐스팅 던진 거를 감아 올리고 있습니다. 이걸 감아 올리면 저도 이제 차 있는 곳으로 갈 것 같은데, 아, 오늘 금산까지 가서 이렇게 못 잡고 낚시 접으려니까 너무 아쉽네요. 그래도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옆에 분들이 많이 잡으셔서 배스 얼굴도 구경했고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렵니다.
아니 피디님 신발 어디다 팔아먹고 그거 신고 약국 아니 입장 시켜줘요?
<laughs> 생쇼다, 생쇼. 가성교에서 운동화 물에 빠져가지고 운동화 다 젖고 장화 신고 약국도 들어가고 껄레리 껄레리.
껄레리 껄레리.
아, 끄세요.
가자.
응? 무겁다. 왔다 왔다. 물어라. 물어라. 아, 작다. 뭔가 물었어. 오, 야, 끝내준다. 손맛 죽여준다. 근데 배스 아니야. 뭘까? 뭐야, 뭐야. 아, 반가운 배스다. 이야, 드디어 네가 손맛을 보여주는구나. <laughs> 쏘가리인 줄 알았어요. 와, 30cm 되는 배스입니다. 진짜 요거 1시간 왔다가 지금 2시간 정도 했는데 요거 한 마리 짜릿하게 손맛 보고 갑니다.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